행복하다. 약간 그런 마음이었거든. 오빠의 사업 영역을 좀 지켜주고 싶은 그런 느낌으로 나는. 어, 핑크가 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핑크도 예쁜 것 같아.
무슨 일이야, 더. 케이크 했어.
정말 주말 같은 평일이다.
갑자기 이렇게 한다고? 지금 라메르 판지에 와서 카페 자리를 찾고 있는데 너무 넓어가지고.
어? 저기 하자. 아, 일단 시키고 오자. 스테이크 크림인가 봐. 저희가 이거랑 이거랑 이걸 시켰습니다. 아, 감자 스프를 안 했다. 세미가 사는 건가요? 이야. 응?
음.
세미 거의 팬미팅 하고 있습니다. 음료가 먼저 나왔습니다.
진짜 너무 맛있다.
육아하는 사람들은 아마 공감할 거예요. 주말보다 평일이 더 한가롭다는 느낌.
진짜 되게 안 당긴다, 일상에. 행복하다. 나 어제 진짜 로라가 너무 울어서 진짜 너무 힘들었어. 오빠 코 골고 자던데? 나 지금 열 번 넘게 깨는데 오빠는 코 골고 자던데.
뭘 자.
진짜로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계속 깼어. 거의 한 이십 분, 십 분 간격으로. 로라 다시 투닥거리고 다시 재우고 자고 투닥거리고 또 자고.
라메르 판즈 뜻이 뭘까?
근데 내 말에 대꾸를 안 하는 거야. 제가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피드백이 와야 되는데 얘기를 안 하고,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자연스럽게 얘기하다 보면 내, 내 입에서 나올 텐데 오빠는 내 말을 그냥 차단을 해버리고 딴 얘기를 해.
우리 어제 같이 고생했다, 그지? 고생 많았다.
잘못했어 안 했어? 나, 나는 이렇게 넘어가는 거 싫어.
같이 고생했다.
같이 고생했다가 목적이 아니잖아 지금.
그러면
어제 로라가 힘들어, 힘들게 했다. 왜 그랬을까? 뭐 이런 걸 난 얘기를 하고 싶은데 오빠는 갑자기 무슨 나만 고생한 것처럼 내가 얘기했다는 나 진짜.
에이알이가 좀 심하게.
왜 이렇게 느려? 어? 아, 우리 오빠 제가 옛날에 업무폰으로 쓰던 거 여기 지금 바래진 거 보이나요? <laughs> 핸드폰을 사줘야 되나? 일부러 이러는 거죠. 이제 핸드폰 사달라고 지금.
아이폰 사고 싶다, 아이폰.
<laughs> 이거 봐요. 이거 무슨 일이야?
나 다음 달 생일인데.
생일 선물, 아, 저희 남편 사월 육일에 생일이거든요. 한세미 타임.
요새 살이 너무 쪄가지고 진짜 한 번도 이런 그 보톡스 이런 거 안 맞아봤거든요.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근데 제가 약간 좀 인상이 세게 생겨가지고 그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서 스트레스 받아서 일부러 진짜 그런 거 안 하거든요. 근데 이번에 요즘은 진짜 막 음, 주턱도 생기고 나이 먹으니까 약간 살이 점점 <laughs> 찌는 것 같아요. 우와. 진짜 서비스까지.
어우, 녹는다. 음. 아, 이렇게 파도 보고 있으니까 좋다. 내가 옛날에 했던 말 기억나? 이렇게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기억이 안 나.
파도 카페를 내가 만들고 싶다. 인공 파도를 내가 만들고 싶다 했잖아.
그러니까 오빠 인테리어 막 그거 막 같이 사- 이야기를, 해- 이야기를 했잖아. 그냥 뭔가 오빠랑 진짜 가족이 된 것 같은 느낌? 약간 그런 마음이었거든. 오빠의 사업 영역을 좀 지켜주고 싶은 그런 느낌으로 나는 사실 아예 의견조차를 좀 잘 안 내려고 하고 막 그랬어. 왜냐면 혹시라도 내가 선 넘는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 잘 모르는데 전문적 지식이 오빠가 더 많으니까 그랬는데 이제는 이제 서로의 뭔가 장점을 이용해서 뭔가 자꾸 이야기를 하니까 되게 그게 기분 좋더라고. 별로였어? 말
좋았어. 이제 우리는 쇼핑을 하러 왔습니다. 인스타에서 봤는데 여기 뭐 쇼핑할 곳이 생겼다 해가지고.
우리가 왜 이 쇼핑을 하냐. 제주도에서 커플템을 좀 입으려고 구매하러 왔어요, 여러분. 이게 핑크가 있고 약간 네이비라고 해야 되나? 어, 블루톤? 블랙이 있는데 이게 더 이쁘다.
어, 이것도 예쁘네.
핑크보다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그치? 어, 핑크가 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핑크도 예쁜 것 같아. 결국 샀습니다, 저.
<laughs> 저 표정 뭔데? <laughs> 어.
신나긴 한데 뭐 할 줄 아는 게 없어.
<laughs> 로라야, 그거 안 벗을 거야? <laughs>
왜 등을 이렇게 해, 자꾸.
그니까. <laughs> 무슨 일이야, 더.
오로라 이즈 예! 예!
예!
아, 춤춰, 내려놓고. 덩이죠, 덩.
이즈, 이즈나 인사해줘.
이모부랑 가자.
안녕 해줘.
이모부랑 가자.
엄마 이한이 자고 있어가지고.
자.
미안해.
손. 손.
오이준.
손. 잡아야 가지.
빨가지.
둘이 진짜 커플 같다. 찐 아빠는 저기 로라랑 커플 같고. 저 로라 아빠. 성로라. 어, 성로라. 어, 성로라. 안녕. 로라 아빠가 주행을 좀 잘 못하네. 성로라의 성로라. 저희 성민경 씨 딸.
내리세요.
<laughs> 아빠가 야박하네. 한 번 더 끌어주세요. 귀여워. 저기서 정모하는 게 너무 귀여워. 지금 발리다방 정모. <laughs> 무슨 일이야? 오빠 못생겼죠? 이렇게 했어? 이렇게 이렇게 했어? 어, 속상했어?
이하나 이백 일 축하한다. 이하나. 하지마, 이준이가 있지. 똥이준. 사랑해요 해줘. 음, 뽀뽀해줘. 로라 왜 갑자기 옷을 벗어 제끼니? 왜? 더운갑다.
네가 벗었어.
처제 많이 먹어. 민경이도 고기 빼고 많이
예.
나는
먹어. 아, 한샘이는 소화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좀 천천히 꼭꼭 씹어 먹어.
잘 먹을게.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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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풀 뜯어 먹고 있어? 로라야. 아, 처제가 둘째 때문에 밥도 제대로 못 먹네.
너무 잘 먹어.
우리 쌍둥이들 겨우겨우 밥 먹고 있습니다. 우리 온 가족이. 나만 편해 보이네. 저는 지금 촬영 담당이라 지금 체험 삶의 현장이네 완전. 왜 저래 왜 저래. 민규 어제 스타 좀 많이 약 올리더라 사람.
아, 왜요, 왜요?
나한테 오래인 줄 알아? 내가 첫방 이겼을 때 졌어.
둘째 판은 민경이 자기도 자기가 유리한 거 알잖아. 근데 나를 아주 농락하던데. <laughs>
아니, 유튜브 보고 따라했지.
게임을 너희가 모르니까 비유를 하자면 백 미터 달리기를 하는데 내가 시작하자마자 넘어졌어. 그럼 그냥 자기 뛰어서 가면 되잖아. 뒤로 뛰어가는 느낌? <laughs>
뒤로 안녕 언제 올 거야 이런 느낌?
어, 어, 그런 느낌으로. 그럼 하나 줘볼까?
어.
하나 줘볼까?
왜요?
로라는 지금 컨디션도 안 좋긴 한데 졸려서 아기띠를 했어요. 부랴부랴 동생 아기띠를 빌려서. 근데 잠은 오는데 잠을 참고 있는 중이에요. 잠과 사투 중.
아, 씻어, 어이구, 가 위험해요. 이쁘잖아, 이쁘잖아, 이쁘잖아. 어머나, 어머나. 깨게, 깨게, 깨게. 깍. 아빠 낄까요?
어, 내가, 내가 받. 어, 알았어, 알았어.
자, 콧물이라 생야.
먹고 내가 배탈 해주던가 해줘.
이게 뭐지요? 에헤? 이 뭐지요?
고기도 못, 안 먹었어.
이 뭐지요? 이 뭐지요? 앙?
완전 깨끗하게 다 먹었어. 잘 먹었습니다. 로라 아버지. 오빠 표정 펴.
뭐?
<laughs> 표정 펴. 웃으면서 해야지. 근데 진짜 잘 먹었어, 오빠.
십팔만 원 이십팔만 원.
아, 나 십팔만 원인 줄 알았어.
이준이가 청소기 맨날 돌리고, 너는 돌돌이 돌리고.
이야. 이야. 아이고, 이뻐, 우리 베이비.
졸려 지금. 나 사람들이 다 웃는 거 있지? 나 막 아유 아유 이러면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팠어.
어서러워, 어서러워.
아팠어.
좀 아팠어.
아팠죠. 아, 아팠죠.
손가락이 아파.
<laughs> 로라야, 위험해.
거기가 아프지? 거기 아프지 그래.
아이, 지지.
일어나. 손. 손.
네네.
아, 넘어지잖아.
어, 오빠 그냥 아, 안아줘.
손. 손 어디야?
왜 그래?
어, 오빠 조심.
됐다.
안 되겠다 근데.
손 너무 확실해.
어, 뒤로 넘어지겠다.
오늘 오늘따라.
됐어?
우와, 너무 잘
오, 잘
먹어보자.
먹었어요.
먹었습니다.